코코아와
<laughs> 미미의
인형놀이 이 탄입니다.
<laughs>
자, 이건 삼 탄이고요. 이 탄으로 일로 바꾸세요. 이 탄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탄. 자, 그럼 마저 할게요. 쭉 나와 나와 얼른.
자,
슉, 슉, 슉.
얘도 얘도. 아, 얘 없어. 아,
아, 얘 있어.
아 선, 선생님 귀가 없는 것 같은데요, 이제. 준비.
시작.
선생님.
응?
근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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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야.
어?
얘, 얘 나야.
어, 그런 거 신경 없어. 그냥 막 해봐.
아, 싫어.
선생님.
선생님.
언니, 언니.
아, 아, 왜?
언니, 아까도 내가 했잖아.
그래, 그럼 내가 할게.
그래. 그 대신 언니 얘들 다 해. 선생님.
응?
선생님, 그런데요. 그, 아까 유령 같았, 얘가 이렇게? 아까 유령 같았던 애는 어디 갔어요?
아, 걔 이름은 유리란다.
아, 유리는 어디 갔어요? 근데 귀신 같아서 제 빌, 제, 걔 별명을 제가 유, 유령이라고 했거든요.
아, 어, 알았어.
야, 뭐, 언니, 언니 얼굴 안 보이.
걔 아마, 걔, 걔는 아마 화장실 갔을 거야. 금방 올 거야. 그리고 첫, 첫 수업은 발레리나 쌤이야. 남자, 남자들은 다 일로 와. 나와.
아, 하기 싫은데 저 혼자밖에 없단 말이에요.
다른 반에도 있거든.
어, 어디?
더 인형이 애들밖에 없어. 그래도 혼자 하면 더 재미가, 너 그럼 여자 할 거니?
어, 아니요.
발.
체육쌤, 저랑 같이 해요.
그래. 얼른 가, 아, 얼른 가세요.
잠깐.
얼른, 얼른. 슈.
선생님, 저도 체육반 할래요.
응?
저 체육반 할래요.
어, 그, 그래. 내가 할게. 선생님, 저도 체육반 할래요.
얘 귀신 역할이야.
아씨. 선생님, 저도 체육반 할래요.
아니, 그럼 나 뭐해?
이렇게 하라고, 밝게.
선생님, 저도 체육관 할래요.
그래, 일로 따라오거라.
아까 귀신 역할 잘했죠? 아까 인사할 때도 귀신 했는데. 잘했죠?
어, 어, 그, 그, 그래. 가자.
가자! 성시!
선생님이 애도 같이 한다고 했으니 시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얘 빼자. 결정적으로 얘는 빼기로 하겠습니다.
빼겠습니다. 그럼 나 누구 누구해? 두 명이서 해야지.
얘.
또.
자, 선생님은 갈 테니까 수업 잘하세요. 또 체육부 하고 싶은 사람 없어요? 자, 그러면은 있, 반에 있으면은 발레 선생님이 올 거야. 얘들아 안녕. 나는 발레 선, 발레 선생님이 발레리나라고 하는 게 아니고 아니라고 다른 애들이 계속 내 이름 보고 발레리나라고 하더라. 나는 발레리나가 아니라 리유민이라고 해. 리유민. 선생님!
어? 선생님 어디 가셨지?
왜?
어, 나. 언니 얼굴, 언니 얼굴.
자, 그럼 발레.